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호흡으로 소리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해보면 아에이오라는 발음이 발음에 상관없이 아에이오 일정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박효신 사랑은 잔인해 영상을 보면서 박효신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살펴볼 거는 박효신이 소리 내기 전에 어떤 호흡을 하고 있는지입니다. 박효신이 그냥 소리 내지 않아요. 지금 표정이나 여러 가지 코의 움직임 이런 걸 보면은 깊은 호흡을 하고 있어요. 깊은 호흡은 뭐다? 꽃 향기를 맡을 때 하는 거다. 그래서 이 행위를 하고 호흡이 느껴지는 그 위치에서 난 소리 내고 있죠. 그래서 단순히 우리가 말하는 이런 구강 호흡이 아니라 깊은 호흡, 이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치에서 난 소리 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제 이 내 사랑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 발음의 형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걸 노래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내 사랑 떨어지죠. 원래 떨어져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하면은. 근데 박효신은 내 사랑 사랑 유지를 한다고요. 이게 왜다? 호흡이 받쳐주고 있으니까 호흡으로 소리 내면은 사랑 떨어질 수 없다. 유지될 수밖에 없다. 그걸 보여주고 있죠. 똑같죠? 이 사랑도. 이것도 보면 되주오를 할 때 주 유지를 하죠. 되주오 안 하죠. 그 외다? 호흡으로 소리 내기 때문에, 호흡이 받쳐지고 있기 때문에. 깊은 호흡.
가지 유지 가지 유지하죠. 절대로 가지 가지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박효신이 어떻게 소리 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간단하게 다시 요약을 해보면 첫 번째, 소리 내기 전에 깊은 호흡을 한다. 그거는 박효신의 소리뿐만 아니라 이런 표정이나 코의 움직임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절대로 공간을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호흡이 소리로 연결될 수 있게끔 호흡의 지지가 이루어지는 위치에서 발음한다. 그래서 발음에 상관없이 소리가 일정하다. 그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